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윈스턴 스킬 가이드입니다. 여러분들 F1 누르셔가지고 궁극기는 원시의 분노, 엄청난 생명력, 피통이 1000이 되나? 900인가 1000이 되고요. 대신 이제 방벽 생성기는 쓸 수 없고 jump pack, 그 다음에 주먹 공격, 평타 자체가 이제 그 주먹 공격으로 바뀌어요. 마우스 왼쪽 자체가. Shift는 이제 전방으로 크게 뛰어오르는, 마우스 조준경 있는데 Shift 조준점, 마우스 조준점 위치로 딱 Shift가 끝나요. 뭐 그렇게 멀리 가진 않지만 마우스 조준을 맞춰가지고 Shift 날아가요. 그 방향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그 일정 시간 동안 파티원들의 데미지를 막아주는 이 방벽 생성기인데, 이 방벽 안에 있을 때만 데미지가 안 들어오고, 근데 적팀이 이 방벽 안으로 들어와서 딜을 하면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.
방벽 생성.
그 다음에 테슬라 캐논 이제 평타인데 이 평타가 정말 무서운 게 한 번에 여러 줄기가 나가요. 이게 한 번에 세 줄기까지 나가나? 그럴까요? 지금 한 번에 동시에 두 명한테 줄기가 나가지고 두 명의 줄기가 나고, 또 에임을 할 필요 없이 그냥 대충 내 눈앞에만 있기만 하면 뭐 조준점이 아무 때나 가 있어도 일단 이렇게 조준점이 어디 있어도 이렇게 뒤에 들어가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쉽게 다룰 수 있는 캐릭 중에 하나예요.
생체지표 정상.
에임 자체를 잘 못하시는.
나갑시다.
지금은 이제 shift 대시기로 적을 죽였고요. 처치했고, 여기도 데미지 있어요.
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shift 쓰고 바로 평타. shift 날아가는 도중에도 평타 나가니까 평타 꼭 누르고 계시고요. 참 막타 먹을 수 있으면 주먹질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shift로 이렇게 찍자마자 이렇게 평타, 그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. 네, 이제 Q는 궁이에요. 궁은 이제 원숭이가 변신하는데, 아, 피통 1000이죠. 피통 1000에 이글이글이는 이제 이펙트 보이죠? 이글이글. 이거 궁은 어떨 때 써야 하냐? 그 파티원들이, 딜러들이, 응? 뭐야 이거? 아씨, 잠깐만요.
궁을 통해 가지고 파티원들을 이제 그 교란하시면 돼요. 교란. 메인 딜러가 이제 그 프리하게 딜할 수 있도록 변신 궁 해가지고 말뚝박기식으로 궁을 쓰면 이제 그 평타 자체가 밀치기 효과가 있어가지고요. 밀치기, 제가 궁을 변신할 게이지를 좀 채우고, 자, 궁 게이지를 채웠죠. Q 누르셔가지고 그다음에 jump pack도 이렇게 적들을 밀쳐요. 잘 보이죠? 이렇게 낙사를 이렇게 유도할 수 있고요. Jump pack cool은 빠르게 빠르게 도니까 빠르게 jump pack, 그러니까 shift죠. Shift jump pack인데 shift를 통해 가지고 빠르게 점프하셔가지고 적진을 계속 교란시키면서 한 명만 무는 식으로. 주로 윈스턴이 이제 물어야 하는 적은 이동기가 빠른 애들, 겐지, 그 다음에 트레이서 이런 캐릭터. 겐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윈스턴하고의 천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겐지를 잘 잡는 캐릭 중에 하나고요. 트레이서는 이제 그 플레이어의 실력에 따라 가지고 윈스턴이 조금 고생스러울 수 있지만 대부분의 이제 그 양민 트레이서 정도는 트레이서가 그 윈스턴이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적진에서 뭐 교란하고 다니는 겐지나 트레이서가 있다면 윈스턴을 꺼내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계속 겐지가 shift로 도망가면 나도 따라서 shift 써가지고 같이 가 지져주기만 하면 돼요.
작디 작은 한 걸음이군.
에임 이런 거 필요 없이 어차피 내 눈앞에 겐지만 있으면 마우스 좌클릭 데미지가 다 들어가니까 겐지 트레이서를 위주로 사냥해 주시고요. 파티원들에서 이제 그 파티 대전 중에 겐지가 너무 설치고 있다 싶으면 윈스턴 하나 골라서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이렇게 주로 이제 점령 맵에서 보면 라인하르트 기동성이 좀 딸리죠. 라인하르트 빼고 윈스턴을 넣어가지고 한 명만 무는, 파티는 이제 적군의 딜러 한 명만 무는 식으로 주로 겐지나 이런 애들 무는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따라붙죠. 지옥 끝까지 따라간다는 마인드로 계속 따라붙어가지고 shift 따라가지고 물어제끼고 우리 메인 딜러는 좀 손쉽게 싸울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딜도 뭐 적군들이 한 3명 모여있으면 딜도 무시 못해요. 솔로 딜이면 조금 별론데 한 명 상대로 딜은 별론데 이렇게 2명 있으면 시간당 DPS는 상당히 크기 때문에 무시할 만한 딜은 절대 아니에요. 이렇게 뛰면서 항상 메인 딜을 할 때, 그러니까 마우스 왼쪽 딜을 할 때는 점프를 통해 가지고 상대방의 에임을 쉽지 않도록, 나를 향한 에임을 쉽지 않도록 계속 교란시켜 주고요. 나는 화면 앞에 내 적만 있어도 지속적으로 이제 그 딜이 들어가니까 좀 손쉽게 딜을 할 수 있어요. 궁은 이제 궁 쓸 때는 이제 그 적진의 주요 이제 대전 교전 포인트에 들어가가지고 궁을 써가지고 교란시키는 식으로 애들 막 적들을 다 튕가내고 이러면 적들은 딜 자체를 거의 못해. 적들은 거의 딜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튕가내면 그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.
우리 무엇
우리 아군의 메인 딜러가 프리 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 궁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있으시고, 이 보호막 아군이 모여있는 데는 E를 누르셔가지고 아군들이 받는 피해를 줄여주시고요. 만약에 점령지 같은 경우에서 이제 추가 시간 떴을 때 윈스턴의 기동성을 살려가지고 적진을 들어가가지고 추가 시간을 계속 유지하는 식으로 좀 때리다가 jump pack이 쿨이 되면 하늘을 향해서 점프를 해요. 그 다음에 떨어지고 좀 딜하다가 jump pack 시간을 기다리고 다시 또 하늘을 향해 뛰고 이런 식으로 하면 적진의 적군들이 나를 죽이지 않는 이상 추가 시간을 계속 유지해가지고 아군들이 대전 교전 지역으로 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. 하늘로 shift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땅에 떨어지는 식으로 추가 시간. 하늘 저 위로 떠 올라가는 거는 적들이 때리기도 힘들어요. 적군들이 나를 때리려고 할 때 우리 아군들이 도착해서 적군들은 분명 하늘을 보고 있을 테니까 프리 딜을 할 수 있고 그런 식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
전 원숭이가 아닙니다.
갑시다. 파라 스트릭 했네. 갑니다. Go go. 시메트라 있다. 시메트라 포탑 다 부시고. 아이고야 아이고야. 일단 옹기종기 다 모여있네.
위에
다 썰렸네.
그 방으로 많이 가요, 방으로.
실험이 더 필요하겠다.
Let's go, let's go. 다 모였어요. 가, 가, 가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오우씨. 못 잡았어? 아이씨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<laughs>
뒤에 파라, 뒤에 파라.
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전 원숭이가 아닙니다.
난 원숭이가 아닙니다.
진료비는 따로 청구할게요.
거점에 있습니다. 아닙니다.
저 앞에 뭐 있다.
진료비는 따로 청구할게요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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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방벽 생성.
오, 졌어? 떨어지는 것은, 나는 것은 언젠가 떨어지게 돼 있어. 응. 참이시다. 떨어지는 거 언젠가. 응. 깜깜. 8kill 했어.
진료비는 따로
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얘 왜 여기 있대? 뭐야, 얘 뭐야?
포탑 탄 그거
아니, 근데 혼자 왜 왔대, 이거? <laughs> 그냥
전 원숭이가 아닙니다. 전 원숭이가 아닙니다.
아니야.
전 원숭이가 아닙니다.
어디 가, 너? 어디 가, 이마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, 살아서 나갔다. 야. 트레이서, 아, 나.
발할라를 향하여.
방벽 생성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?
개판이군. 어, 뭐야?
실례했습니다.
아우, 쿨, 쿨, 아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돼지 왜 안 죽었지?
와, 겁나게 안 죽어, 돼지.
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아, 14명 연속 처치. 나만 때려, 이씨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.
실패는 성공의 어머니. 얘도 고릴라 처음, 뭐지? 고릴라를 처음 봤나 보네. 리퍼 안 끄집어내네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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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하늘 파라.
피하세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방벽 생성.
빠져. 학생 뒤로 빠져야겠다.
눈보다 얼었어요. 앞에 차 있는데.
앞에, 아씨, 우리 피가 없어. 아니, 아니, 안 얼었어, 안 얼었어.
아, 안쪽에 애들만. 네.
학생 뒤로 빼, 빼, 빼. 안 돼, 안 돼. 같이 가야 해. 매트릭스 켜줘요. 앞으로 들어가가지고. 메가트론.
적을 막을 수
매트릭스 켜요, 매트릭스. 아, 졌다, 씨.
아, 트레이서 진짜. 아,
아, 그래요? 현실 메가?
실험이 더 필요하게.
개 귀찮게 하네.
밸런스 패치일 거야. 매칭. 매칭 교환을 자주 하더라고. 오, 땡겨졌다, 땡겨졌다.
방벽 생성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 적을 쫓아주세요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졌다. 그냥 궁 쓰기 전에 Z 눌러가지고 알려줘요.
영웅은 죽지 않아.
파악해가지고 들어갈게. Z 써가지고.
궁극기 충전 중입니다. 전 원숭이가 아닙니다.
어쭈? 아, 나.
기다려봐. 다시 가볼까? 시간 딱 맞췄어.
가자.
미안해요. 미안해요.
그러지 마요. <laughs>
발할라를 향하여.
궁극기가 준비됐어. 달려들죠. 방벽 생성.
요거 궁 끝나면 제 멧돼지 궁 끝나면 들어가죠. 눈보라 뿌리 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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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.
움직이지 마세요.
매트릭스 켜주고.
冻住，不许走。
아씨, 화력이 좀 부족했다. 우리 화력이 좀 부족하긴 하네. 내가 화력으로 바꿀게.
보호할 겁니다.
뒤 잡아 잡아 잡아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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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 밀어 밀어.
궁극기 충전 중이야.
이거 갑자기 뛰어 화가 납니다.
자폭 아꼈다가 이 그 뭐지? 본진 아니었어. 디바야? 뭐야 이거?
전술 전개 방벽 전개.
방벽 안으로 들어와요. 전술 조준기 했으면.
적이 나타났어요.
이를 조치.
궁극기 거의 준비됐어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썼어요. 자폭 써요. 아야 지금 써야지. 아니 그렇게 쓰라는 게 아니.
아,
자폭을 시프트 써가지고 나가가지고 쓰셔야 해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궁극기는 그래 제자리에서 쓰는 게 아니고 시프트로 있잖아요. 돌진시켜놓고 눌러버려야 해요.
아우, 돼지 새끼한테 물려.
딜로 바꿔야겠다. 안 되겠다.